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오늘도 살짝 구름은 있어요. 근데 이제 장마가 끝나고 너무 고온다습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무름으로 많이 우리 곁을 떠나잖아요. 제 영상을 보면 많은 분들이 지금 무름 때문에 아이들을 보내고 있답니다. 저희 집도 마찬가지예요. 여름이면 어레이 겪는 일이지만 그래도 무름 온 아이들을 조금 덜 보내면 좋잖아요. 훅 떠나는 것보다 그래도 조금 잡아주면 또 나을 것 같아요. 그죠? 제가 어, 요런 지금 오늘 데리고 나온 아이들은 다 겨울에 냉해를 입거나 막 아예 뿌리를 못 내려 가지고 상태가 안 좋았던 아이들을 스티로폼 박스에다가 봄에 내내 키워 가지고 장마 전에 뽑아놨다가 분갈이를 다 한 아이들을 데리고 나왔어요. 이런 아이들은 지금 자리를 잘 잡고 있는 중입니다. 저희 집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무름이 많이 왔어요. 이것뿐만 아니라 뽑아놓은 아이들이 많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어, 요 아이들을 이렇게 처음부터 화분에 딱 심어서 뿌리를 내리지 않고 스티로폼 박스에다가 심어요. 근데 여름이라서 좀 힘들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한 개 쭉 만들어서 좀 반그늘에 딱 두면 뿌리를 잘 내릴 것 같아서 제가 앞쪽에 앞에 뿌리 내리는 아이들을 데리고 나와 봤답니다. 저도 사실 저 아이들은 이제 스티로폼 박스에 담을 꽂아 놓을 거예요. 어, 장마가 남부지방은 비를 엄청나게 쏟았지만 위쪽에는 그래도 장마가 마른 장마인가 봐요. 얼추 장마가 끝난다는 소식도 있고 한 거 보니까 위쪽에는 마른 장마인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하나에 좀 만, 한 통 하나를 좀 만들어서 아이들 또 회복시키는데 사용을 해보세요. 제가 앞전에 전부 다 뽑았던 아이입니다. 아이도 마드레 델슈예요. 마드레 델 제가 오늘 데리고 나오다 보니까 어, 실패한 아이들이 거의 다 이렇게 풀읽기가 있는 아이들, 아이들이네요. 거의 다 풀읽기가 있는 아이들을 제가 좀 많이 실패를 했나 봐요. 저희 집은 사실 흙을 많은 영양을 주는 흙을 쓰지 않아요. 그냥 마사랑 상토랑 펄라이트 요 정도밖에 안 쓰니까 어, 제가 다른 아이들하고 똑같은 흙을 사용했는데 키우다 보니까 그게 실패의 원인이었어요. 살짝 풀이 있는 아이들은 영양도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저기 큰 박스에다가 다 꽂아 가지고 이만큼씩 다 키운 아이들입니다. 잘 컸죠? 근데 자리도 잘 잡았어요. 이 아이가 마드레 델슈입니다. 마드레 델슈도 잎장을 다 떨구고 없었어요. 근데 이제 스티로폼 박스에다가 키워 가지고 제가 분갈이를 했거든요. 뿌리 활착을 잘 했나 봐요. 잘하고 여기 안쪽에 아주 보라보라 색감으로 물을 살짝 들였습니다. 이 아이들은 장마 때 비를 다 피했어요. 비를 맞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다 피해놔입니다. 그래도 지금 짱짱하죠. 뿌리 활착을 잘했습니다. 마드레 델슈가 대품을 보면은 참 멋있거든요. 이 아이는 대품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얼굴을 활짝 키워가지고 제가 많이 키웠습니다. 영양을 많이 주고. 그래서 이제부터 다지면 돼요. 마드레 델슈도 지금 아주 예뻐지고 있습니다. 살짝 잘했죠. 제가 몇 번 보여드렸습니다. 이것도 너무너무 지금 예쁜 색깔로 물이 들어서 어, 요번에 또 비 소식, 마지막 비 소식이 또 있긴 하더라고요. 그때도 비를 잘 피해 가지고 요 모습을 계속 유지해야 되겠네요. 마드레 델슈고 홍공작이잖아요. 사실 홍공작이 뭐 이렇게 키우면 안 되는 거는 맞아요. 요거 이렇게 키우면 안 되는데 아이도 너무 입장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팍팍 키웠습니다. 팍팍 키워가지고 흙 속에 상토를 좀 더 높여가지고 지금 잎장을 많이 배추처럼 키웠어요. 키워가지고 이거는 이제 가을에 묵힐 거예요. 가을에 햇살을 좀 많이 보여주면 또 아이가 예쁜 모습으로 자리를 잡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 아이도 지금 짱짱해졌습니다. 뿌리 활착 잘했어요. 요런 아이는 잘했어요. 그래서 공중뿌리도 안 나고 지금 잘 자리 잡았어요. 예쁘죠? 수연도 마찬가지예요. 이 아이도 뿌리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장마 딱 오기 전에 바로 뽑았다가 심어준 아이, 안쪽으로 보시면 이제 연두빛으로 싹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도 보면 살짝 흔들어 보니까 뿌리 활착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예쁜 모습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어, 수연은 여기 잎장 끝에 보면 이렇게 까뭇까뭇하잖아요. 수연이 햇, 햇볕에 아주 약해요. 어, 차광 밑에 꼭 있어야 되는 아이기 때문에 이렇게 요거는 박스에 있을 때 완전 직광을 봐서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도 잎장이 딱 하엽이 지면서 또 물 들어가면 예쁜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수연도 지금 자리 잡았고, 휴밀리스는 제가 그때 말씀드렸죠. 크지도 안 하고 가지도 안 하고 그런 아이 이제 제가 금방 또 건드려 가지고 그래도 이 아이도 뿌리 활착을 했네요. 조금 한착 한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은 다 심어 가지고 아예 해가 안 드는 쪽에 다 놔두고 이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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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응을 시키는 중이랍니다. 양진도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양진. 제가 저희 집은 양진이 제가 이상하게 까칠하다고 이 아이도 아예 그늘에 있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자구도 많이 떼어줬던 아이, 물은 쏙 뺐지만 그래도 지금 잘 견뎌줍니다. 이거는 계속 그늘에 좀 더 놔둘 거예요. 너무너무 지금 햇, 햇살이 너무 뜨겁기 때문에 이거는 계속 그늘에 놔둘 거예요. 얘가 조금 더 생기가 돌 때까지 그늘에 놔두고 잘 관리를 할 겁니다. 그래도 이 아이도 제가 살짝 살짝 흔들어 보면 여기 뿌리를 활착했는지 안 할, 활착을 못했는지를 보려면 안에 잎, 속 잎장을 보면 되거든요. 속 잎장을 쏙쏙 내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뿌리 활착을 서서히 하고 있는 거니까 괜찮아지는 거예요.
이 아이는 로우인데 로우는 사실 뿌리 활착을 잘 못했나 봐요. 그래서 지금 안, 목대 쪽에 보면 공중 뿌리를 엄청 냈어요. 그래서 살 뽑아봤는데 뿌리를 실뿌리는 살짝 나왔습니다. 근데 확실하게 아직 뿌리 활착이 안 돼가지고 지금 이 아이들도 살려고 목대 쪽에 공중 뿌리를 어마어마하게 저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얘가 아직까지 이 아이는 뿌리 활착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꽃뿌리 활착을 못했기 때문에 어, 공중 습도를 빨아들이려고 이렇게 목대에 공중 뿌리를 많이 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아이는 조금 더 그늘 쪽에서 지켜봐야 될 아이, 아직까지 뿌리를 잘 못 내렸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많은 아이들이 있어요. 아직 저쪽에도 많이 있는데 제가 부지런히 많이 심었거든요. 살사베르테도 이 아이도 잎장이 하나도 없던 아이가 이제 조금 나옵니다. 안쪽에 보시면 살짝 살짝 나오는 모습이 보이죠. 이 아이도 상토 높였어요. 이 아이도 상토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높였고, 그러고 보니까 오늘 꺼냈는데 이쪽에 기특하게도 여기 분에 옮겨줬더니 이제 이 아이가 자기 할 일을 하고 있네요. 보시면 자구도 이렇게 쏙 조금이 두 개가 지금 자구 쏙 올라와 있더라고요. 목대 쪽에. 귀엽죠? <laughs> 그래도 이제 자리를 잡았는지 자구까지 여기 조금이를 두 개를 쏙 올렸어요. 살사베르테 이런 아이들은 사실 제가 아, 잘 안 되더라고. 이게 너무너무 온 상태에서도 상태도 별로 안 좋았지만 확실히 상태가 별로 안 좋은 아이들이 들어오면 이렇게 속썩이고 고생을 한답니다. 이거는 쿼리스는 제가 정말 예뻐했던 아이. 근데 지금 많이 키웠어요. 입장. 이제 풀 쪽으로 살짝 살짝 물 들입니다. 이렇게 계속 해를 조금 보여주면 풀이를 많이 만드는 아이예요. 엄청나게 핫한 어, 진한 핑크를 보여주는 아이거든요. 지금 연두여도 초록종이지만 이것도 가을 되면 이렇게 해가지고 예쁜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그래도 잘 살았는지 꽃대도 쏙 올렸답니다. 이건 아쿠아리스 이런 아이도 이제 가을에 예뻐진 모습을 보이면 된답니다. 지금은 건강하기만 하면 되니까 그래도 장마철에도 잘 견뎌줬네요. 분갈이를 싹 했는데도 장마철에 잘 견뎌줬어요. 요거는 섭세실리스입니다. 섭세실리스도 이렇게 이제 복주머니 같은 화분에 딱 해놨는데 예쁘죠. 요것도 이제 자리를 살살 잡아요. 애도 완전히 자리를 잡지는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도 지금 반그늘에 싹 놔두고 있습니다. 좀 더 묵으면 예쁘겠죠. 원래 묵은둥이에요, 아이가. 지금 꼴이 이래서 그렇지. 섭세실리스도 자리 잡았고, 양로 금은 완전히 이제 자리를 잡아가지고 제가 조금씩 햇볕을 보여줬더니 물을 들였습니다. 예쁘죠? 양로금 요런 아이는 물 들이면 참 예뻐요. 밑에 제가 보여드렸는데 못 보여드렸죠. 밑에 자구도 있어요. 아이도 이렇게 자리 잘 잡은 아이들은 모습도 갖춰가고, 그런데 이제 자리 못 잡은 아이들도 있죠. 여기도 많이 있는데 여기는 여기는 원종 프리티예요. 원종 프리티도 여기 완전히 원래 한 몸이었는데 다 죽었어요. 목대 내가 제가 다 잘라내고 밭에 꽂았다가 이렇게 잎장을 키웠는데 이제 물을 들이네요. 아이도 보라색으로 물이 항상 들어있던 아이거든요. 근데 이 아이도 겨울에 안 좋아서 이제 살아났습니다. 이제 조금 살아났어요. 또 더 놔두면 보라보라 물이 드는 아이예요. 아우렌시스도 마찬가지예요. 저 거의 다 이런 아이들이죠. 아우렌시스도 자구도 엄청나게 많이 다는 아이잖아요. 앞쪽에 보면 자구 어마어마합니다. 또 완전히 싹 내려앉은 아이 하나하나 다 꽂아가지고 뿌리 내려서 여기다 옮겨줬어요. 어, 물도 안 주고 지금은 저기 해가 이제 조금씩 드는 쪽으로 옮겼기 때문에 앞쪽에 있는 아이들은 살짝 물을 들였어요. 이쪽은 해를 조금 보고 이쪽은 해를 조금 덜 보니까 연두, 연두 연두하지만 이쪽은 물을 더 들였어요. 그리고 안쪽에 자구도 많이 달고 있기 때문에 잎장을 조금씩 줄여야지 밑에 있는 자구들도 해를 보면서 살짝 예쁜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그리고 제가 매번 뿌듯한 아이들 세 아이가 더 있죠. 많, 많지만 오늘은 조금 몇 아이만 보여드릴게요. 아이는 파스텔이라는 아이는 사실 잎장이 요만큼 많이 간격이 띄워졌잖아요. 이렇게 많이 떴어요. 이거는 웃자랐다는 거잖아요. 요게 영향을 갑자기 많이 받고 잎장을 키우면서 웃자란 거거든요. 괜찮습니다. 웃자라도 지금 잎장을 많이 키워가지고 안쪽에 새 잎장을 이렇게 뿌리를 싹 만들면서 내주고 있잖아요. 그러면 요 밑에 하엽이 지면서 조금 간격이 좁아질 거예요. 그때까지 조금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면 이 아이는 더 예쁜 모습을 볼 거예요. 파스텔입니다. 파스텔. 진짜 이런 아이들을 얼마나 실패를 많이 했는지. 그래도 봄에 스티로폼 박스에서 봄비 다 맞고 얼큰이 만들어줘서 다행입니다. 요거 요 사이사이는 이제 하엽 지면서 간격을 좁히면 됩니다. 예쁘죠? 요것도 많이 예뻐졌어요. 처음에 완전히 막 연두 연두 푸르팅팅 했는데 지금 살짝살짝 풀이 만들고, 지금 요 아이는 완전 자리 잡아 가지고 해를 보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프릴이 있는 아이들은 해를 좀 보여주면 이렇게 더 예쁜 프릴을 만들잖아요. 이거는 파피스로즈. 그 두 아이 보면 뿌듯합니다. 파피스로즈랑 <laughs> 간도리스를 보면 와, 제가 이거를 진짜 잘 키웠네, 이번에 잘 살려냈네, 그런 생각을 한답니다. 파피스로즈가 완전히 묵은둥이잖아요. 엄청 목대가 보시면 오래된 아이가 와, 잎을 떨구기 시작하니까 한 아이도 잎장이 없이 싹 떨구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도 밭에 꽂아가지고 잎장을 많이 키웠습니다. 많이 키웠더니 요것도 보니까 오늘 방금 보니까 요것도 자구를 쏙 올렸네요. 여기 목대에 자구를 쏙 올렸어요.
아유, 그래도 이렇게 살아나서 자구 올려주고 이러니까 이 더위에 힘든데도 쳐다보고 하루 종일 기쁨을 느낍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얼굴을 두 개를 만들고 있죠. 계속 계속 올라오면 이제 더 풍성해지겠죠. 그리고 이제 물은 원래 빨간색이었는데 물은 또 기다려야 돼. 가을까지 서서히 조급하지 않게 서서히 기다리면 빨간색이 예쁜 파피스로즈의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예쁩니다. 지금 이 목질화된 목대에서도 자구도 쏙 올리고 그래도 참 자리 잘 잡았네요. 그리고 이거는 간도리스입니다. 간도리스도 마찬가지로 잎장이 하나도 없었어요. 아우, 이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지. 이게 진짜 오래된 아이거든요. 근데도 못 견디더라고요. 그래서 잎장 하나도 없이 쑥 다 떨구더니 이제 예뻐집니다. 아이고, 요 어찌나 예쁜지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이 보면 너무너무 예쁘죠. <laughs> 정말 예쁜가요? 이게 요것도 나중에 잘라주면 제가 뿌리 내린다고 했죠. 아유, 지금 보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뿌듯합니다. 마음이 엄청 아팠거든요. 얘는 사실 제가 막 아이 가는 아이는 훅훅 떠나는 놈은 보내고 옆에 있는 아이 행복합시다 하는데, 그래도 또 이렇게 눈에 밟히는 아이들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이 이렇게 살아나 주니까 아주 아주 좋습니다. 요거는 간도리스고 요거는 파피스 로즈예요. 예쁩니다. 요거 파스텔하고 이렇게 제가 오늘은 음, 지금 무름으로 많이 가고 또 이런저런 이유로 아이들 지금 목대 자르고 막 하는 마음 아픈 상황이니까 스티로폼 박스 하나 딱 만들어 가지고 안 커도 돼요. 높이만 조금만 있고 크지 않아도 되니까 요런 아이 잠깐 꽂을 그런 크기면 되니까 하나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일단 키워 가지고 쑥쑥 키워 가지고 또 나중에 달달 묵혀서 예쁜 모습 보면 좋겠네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예쁜 아이, 예뻐진 아이들 보여드렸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많이 많이 행복합시다. 감사합니다.